안녕하세요. 박대리기사 채널의 박대리입니다. 오늘은 3월 17일 월요일이고요. 시간은 8시 50분입니다. 나오기는 한 7시 한 4, 50분쯤에 나온 것 같은데 1시간 동안 대기하다가 이제 첫 콜을 잡았습니다. 오늘부터는 제가 좀 다른 방법으로 이제 콜을 타려고 하고요. 요 방법 한번 밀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콜 마무리하고 다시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경기 파주시 월롱면 덕은리 LG 디스플레이 <laughs> 단지고요. 자, 여기는 제가 평소에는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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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지 않는 곳입니다. <laughs> 하지만 운행 패턴을 바꿨다고 말씀을 드렸죠. 아마 제가 운행하는 패턴이 아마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으실 텐데 어쨌든 바꿨으니까 그거 한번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변의 기사가 한 4, 5km 반경 안에 저 말고 한 분 더 계십니다. <laughs> 한마디로 뜨면 다 제 거라는 거고요. 일단 30분 뒤에 버스가 오니까 그때까지 기다렸다가 없으면은 저쪽 금촌 쪽으로 한번 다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이 와, 눈이 와. 네, 여기는 경기 파주시 월롱면 도내리라는 곳입니다. 오호, 오지, 완전 오지. 눈은 많이 오고 버스는 끊겼고 갈 수는 없고 그런 상황입니다. <laughs> 자, 이런 선택을 왜 하냐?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알려준 대로, 그냥 시키는 대로 그냥 하고 있고요. 아, 참고로 아까 그 디스플레이에서 경남 가는 24만원짜리인가? <laughs> 콜을 잡았었는데, 아, 정말 한 10초 정도 기분 좋았다가 전화 받고, 우울해졌죠. <laughs> 어쩔 수 없죠. 그런 콜들은 이제 뭐 1년에 한 번 탈까 말까 한 거기 때문에. <laughs> 어쨌든 뭐 아쉽게 그거는 제가 타지를 못했고요.
아, 버스도 다 끊겼네요. <laughs> 여기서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냥 한 20km 놓고 콜 잡으면 택시로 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그냥 택시로 쏘기에는 돈이 좀 아깝기 때문에 살짝 대기했다가, 지나가는 차 히치를 하든 <laughs> 택시를 부르든 다음 콜 잡으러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경기 파주시 동패동입니다. 아, 아까 월롱역까지 <laughs> 걸었고요. <laughs> 그 사이에 광탄 쪽에서 콜 뜨는 건 봤는데 택시가 오지 않아서 갈 수가 없었습니다. 일단 월롱역에서 버스 타고 고골 사거리인가? 고골 입구? 네, 거기쯤에서 콜이 이쪽으로 떠서 일단 잡고 넘어왔고요. 와, 진짜 눈이 엄청 오네요. 이게 아마 올해 마지막 눈이 되지 않을까 싶으면서도, 와, 이거 어디로 움직여야 될지 걱정입니다. 일단 아직 버스가 살아 있어서 버스 타고 좀 이동하면서 다음 콜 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서울 서대문구 홍제동입니다. 아, 아까 야당 동패동 홈플러스까지 갔다가 조금 대기를 했지만 콜이 보이지 않아서 그 KFC 쪽에서 투루카 빌려가지고 이제 강남 파티를 모았지만 실패! <laughs> 마침 또 KFC에 그 차 반납하신 분이 계셔서, 네, 그 야당역 집이 근처시길래 내려드리고 야당역 앞에서 강남 파티 한번 또 다시 외쳐보았지만 한 분만 오셔서 짧은 합정으로 <laughs> 변경을 해서 합정에서 내려서 이제 요 홍제동 거 뜨길래 잡고 넘어왔는데, 아, 오늘 진짜 오지만 보내네요. 아, 너무하네 진짜. 같이 타고 오셨던 분은 바로 맞춤 콜로 용인 타고 나가셨는데, 아, 참 그렇습니다. 아, 근데 걸어 다니시면서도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셨고, 그리고 또 우리 최 부장님, 아, 역시 인싸 최 부장님, <laughs> 최 부장님과 선의의 경쟁을 하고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이제 그분만 따로 하시는 건데 <laughs> 그래도 굉장히 잘 타시는 분이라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만났던 모든 분들 저를 알아봐 주셔서 더욱 감사했고요. <laughs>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뭐 볼 거 없죠? <laughs> 또 걸어서 다음 거 한번 <laughs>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서울 용산구 한남동입니다. 아까 도착한 곳에서 어디 역 쪽이었는데 <laughs> 역 이름이 갑자기 생각은 안 나지만 그 더 넘어서 용인 가는 콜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거를 아까 탔었어야 되는데 <laughs> 일단 못 탔었고요. 심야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저희 또 동네 유튜버님, 벤틀리님, 거기서 만나뵙게 될 줄 생각도 못했네요. <laughs> 참 사람 인연이라는 건 알 수 없습니다. 만나 뵙고 인사드렸고, 다음에는 조금 더 여유 있게 만나 뵙게 되면은 커피라도 한 잔 <laughs> 나누면 좋을 것 같다 생각을 했습니다. 심야버스 타고 신사역 가서 내렸는데, 와, 눈이 정말 폭설에 폭설이 엄청 쏟아지는데, 남양주 24,000 포인트 정말 <laughs> 심각하네요. 근데 또 거짓말처럼 지금은 여기 또 눈이 다 끝인 것 같습니다. 아까 눈 내릴 때만 해도 야, 이거 업단가 파티 나오겠다 생각을 했었지만 역시나 그런 거 없습니다. <laughs> 업단가는 아마 저쪽 맞춤콜로 다 빼가시는 것 같고, 그 빠지지 않은 똥콜들만 지금 제가 주워서 타고 있네요. 저도 빨리 맞춤콜이 돼야 뭔가 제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이 한남동 넘어왔고, 여기서 다음 콜 한번 또 잡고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저희 동네고요. 이제 바뀌려고 한 첫날부터 쉽지 않은 <laughs> 하루가 됐네요. 일단 오늘 하루 종일 카카오만 탔습니다.
카카오는 확실히 레드 이상 맞춤콜 기능이 활성화가 돼야 그나마 좀 좋은 단가를 살 수 있는 것 같고요. 그 밑에는 의미가 없. <laughs> 일단 내일도 카카오 위주로 탈 예정이고요. 내일은 조금 전략을 빠르게 레드 등급까지 올리는 걸로 좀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냥 무지성으로 타봤는데 정말 오지만 아주 골라서 다녔던 것 같고,
밤이 깊어가 네온 속에 수호자 우리 대리기사
아까 LG 디스플레이에서 구미 갔으면 또 재미난 영상 한번 나왔을 텐데 아쉽네요.
취한 집까지 데려다줘. 하루의 끝에 함께 멋진 순간들.
<laughs> 일단 오늘 첫날이니까
안심해도 돼.
시키는 대로 그렇게 해봤고, 일단 맞춤콜 기능까지 활성화를 좀 시킨 다음에 더 구체적인 방법으로 스텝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한 집으로 가는 길 맡겨도 대리운전 편안하게
아, 눈이 많이 왔네요. 여기 보시면
고마운 그대 기사님
3월인지 11월인지 헷갈립니다.
예, 안전하게
그래도 어쨌든 집까지 환승하고 해서 잘 왔고, 이제 들어가서 푹 쉰 다음에 할 거 하고 다시 또 일찍 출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는 그대 가득한 곁에 서
그럼 눈 오는 밤 운행하신 모든 분들 고생하셨고요. 내일도 저녁에도 모두 다 대박나시기를 바라면서 박대리 대박 안녕.
피곤한 하루 기사 편히 쉬어. 집으로 가는 길 부드럽게 달려. 차에 올라타 안심해도 돼. 편안한 집으로 가는 길 맡겨도 돼. 술 마시면 콜해 대리운전, 대리운전. 집까지 편안하게 안전운전, 안전운전. 밤길을 책임지는 고마운 그들 기사님 언제나 함께해. 깊은 밤 지나도 네 곁에 있어. 안전한 집으로 인도해주는 그대. 술 마시면 콜해 대리운전. 집까지 편안하게 안전운전. 밤길을 책임지는 고마운 그대 기사님 언제나 함께해. 밤길을 책임지는 고마운 그대 대리기사님 감사합니다.